안녕하세요. 강수진입니다. 1907년 세계 최초로 어린이집을 설립하고 바로 곁에서 아이들을 직접 관찰했던 교육학자 몬테소리는 아이들은 환경만 준비되면 본능적으로 스스로 잠재 능력을 발달시키고 창조한다 라고 말했습니다. 그는 교사나 부모는 아이를 가르치거나 지시하는 사람이 아니라 좋은 교육 환경을 제공해 아이가 자발적으로 움직이도록 돕는 보조자의 역할을 해야 한다고 조언했습니다. 좋은 교육 환경에는 아이의 오감을 자극하는 공간 역시 포함됩니다. 어린이집과 유치원은 아이의 생각과 감각을 길러주는 장소가 돼야 하는데요. 물론 아이의 안전이 무엇보다 최우선인 건 두말하면 잔소리겠죠. 최근 주목받은 세계의 보육원과 유치원 공간들은 우리 아이들을 위한 공간을 되돌아보는 기회를 줍니다. 우리 생활을 바꾸는 디자인, 이번에는 아이의 생각과 감각을 길러주는 곳, 유아 공간 디자인을 만나봅니다. 두 아이를 키우는 부모이자 건축가 부부로 활동 중인 테즈카 타카하루, 테즈카 유이가 이끄는 테즈카 건축이 있는데요. 어느 날 이들에게 500명의 아이를 위한 유치원을 만들어주세요라는 의뢰가 들어왔습니다. 테즈카 부부는 아이가 아이다울 수 있는 공간이란 바로 끝없이 뛸 수 있는 공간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층간 소음 때문에 집에서도 발뒤꿈치를 들고 조심스럽게 걸어야 하는 아이들에게 마음껏 뛸 수 있는 자유란 얼마나 소중할까요? 이를 방해한 건 25m 높이의 커다란 느티나무였습니다. 테즈카 건축이 내놓은 해법은 단순했습니다. 나무를 품은 타원형 건물이었죠. 건물 길이는 무려 183m에 달하는데요. 막다른 곳 없는 유치원 지붕은 에너지 넘치는 아이들의 신체 활동을 적극적으로 수용합니다. 뛰다 지친 아이들은 나무가 드리운 그늘에서 잠시 쉬기도 하고 나무 몸통을 둘러싼 그물망에 매달려서 놀기도 합니다. 그렇게 나무의 사계절 변화를 직접 관찰하면서 시간의 흐름을 자연스레 배웁니다. 지붕뿐만 아니라 후지 유치원은 내부 역시 벽이 없습니다. 교실을 구분하는 건 매우 가벼운 오동나무 블록인데요. 아이와 교사가 직접 쌓아 올리는 나무 블록은 벽이 되기도 하고 아이들의 장난감인 동시에 의자나 책상이 되기도 하죠. 완전히 차단된 벽이 없기 때문에 옆반에서 나는 소음이 자연스레 들립니다.
우리나라와 달리 일본에서는 유치원의 소음에 크게 신경 쓰지 않습니다. 이웃반의 활동 소리는 아이들에게 긍정적 자극을 일으킬 뿐만 아니라 사회적으로 허용되는 행동 패턴을 자연스레 터득할 기회라고 여기기 때문이죠. 또한 작은 소리로 통제할 때 유아의 집중력이 더 좋아진다고 생각합니다. 아이의 모든 활동을 적극 지지하고 지원하는 후지 유치원은 이전에 시도하지 않았던 방식으로 아이에게 즐겁게 탐험할 수 있는 공간을 제안했습니다. 교구나 그림책이 아니라 유치원 건물 외관 자체가 아이의 놀이 상대가 될 수 있다면 어떨까요? 슬로베니아의 건축사무소 아르히텍투라 유레 코트니크가 설계한 케케치 유치원은 아주 단순한 방법으로 틀에 박혀있던 유치원 공간을 탈바꿈시켰습니다. 1980년대 슬로베니아의 전형적인 조립식 유치원을 확장해 만든 케케치 유치원의 건물은 초스피드 공법으로 단 3일 만에 완성됐습니다. 케케치 유치원의 컨셉은 명확한데요. 놀이기구가 부족한 유치원의 상황을 디자인으로 타파하는 것이었습니다. 건물 외관을 감싼 얇은 널빤지 한쪽은 나무 본연의 모습을 그대로 살렸지만 반대면에는 9가지 색상의 페인트를 칠했습니다. 아이들은 이 다채로운 색상의 나무 널빤지를 직접 조작하면서 놀이와 학습을 동시에 합니다. 아이가 공간의 구성 요소를 갖고 놀면서 모양이나 색깔, 수에 대한 기본 개념을 자연스레 인식하게 됩니다. 채광 조절 기능까지 갖춘 이 널빤지는 아주 쉬운 방법으로 유치원의 벽에 대한 고정관념을 뒤엎었습니다. 노란 화장실, 분홍색 놀이방, 하얀 식당. 아이에게 자극을 주는 원색이 아니라 안정감을 주는 파스텔색으로 채워진 방들로 구성된 이곳은 일본 시가현 나가하마시 외곽에 있는 레이몬드 나가하마 보육원입니다. 0세부터 5세까지의 아이를 위한 이 보육원의 컨셉은 빛의 집인데요. 아이가 공간을 쉽게 인식할 수 있는 장치로 색은 물론 빛을 활용한 것입니다. 사각기둥 모양 천장에서 떨어지는 빛은 아이에게 공간의 변화를 자연스럽게 알 수 있게 합니다. 아이들의 일상에 빛을 선물하고 싶었다는 디자이너의 의도는 성공적이었습니다. 아이는 해의 움직임에 따라 시시각각 달라지는 빛을 관찰하면서 시간의 흐름과 날씨의 변화를 예민하게 감지할 수 있고, 높은 천정고는 아이에게 작은 방에 갇혀있다는 느낌을 덜어줍니다. 아이는 색과 빛뿐만 아니라 공간의 부피로도 주변을 인식할 수 있는데요. 빛을 따라 놀다가 천정을 올려다보면 거꾸로 매달린 의자, 색깔이 다른 시계, 5개 등 아이의 상상력을 자극하는 장면을 마주하게 됩니다. 사각 기둥 모양 천장은 건물 내부뿐만 아니라 외부에서도 독특한 이미지를 만들어냅니다.
우리나라의 어린이집과 유치원은 관리자이자 보호자인 어른의 편의에 맞춰서 정형화된 폐쇄적인 공간이 대부분입니다. 이러한 디자인의 공간은 은연중에 아이에게 가만히 있으라 라고 강요하죠. 육아나 교육 방식만이 아니라 아이가 사용하는 공간 역시 아이를 억압하는 것이죠. 신체 발달이 가장 왕성한 유아기 아이의 호기심을 채워주고 아이의 생각과 감각을 길러주는 공간 디자인이 필요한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우리나라에도 아이의 시선에서 바라본 다양한 공간이 나오기를 기대해 봅니다. 우리의 생활을 바꾸는 디자인, 아이의 생각과 감각을 길러주는 곳, 유아공간 디자인이었습니다.